안녕하세요. 농사도정보다입니다. 가을 상추 파종 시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25년도 8월 14일 여긴 대구입니다. 이제 기온을 보니까요, 낮 기온이 이제 36도, 37도까지 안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면 지금 상추 씨앗 파종할 준비하면 됩니다. 요번 주 토요일이든 일요일이든 뿌리시면 좋습니다. 씨앗은 뭐 내가 좋아하는 거 뿌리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청치마하고 적치마를 뿌리거든요. 뿌리실 때 퇴비라든지 비료라든지 상토라든지 이런 거 아무것도 안 엮고 뿌리면 좋습니다. 씨앗은 자기가 발화될 수 있는 영양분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뿌리냐면요, 오늘 제가 뿌리려고 하다가 보니까 땅이 너무 질어가 안 뿌렸거든요. 이쪽으로 오시면 제가 5일날 씨앗 뿌린 상추 있습니다. 그 상추를 제가 방금 조금 전에 다 뽑았습니다. 흙을 있죠. 흙을 엄청나게 오늘 만약에 가시면은 미리 흙을 이렇게 호미로 많이 매주면 좋아요. 많이 매가지고 흙을 최대한 보들보들하게 해가지고요. 깊이 매서 좋습니다. 깊이 매면은 땅속에도 영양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골고루 섞입니다. 골고루 섞이면은 상추 씨앗을 뿌려놓으면요, 발화도 잘 되고 상추들이 엄청나게 잘 큽니다. 그리고 또 9월 달에도 만약에 또 8월 말이라든지 9월 달에 비가 또 많이 올 수도 있거든요. 만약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 두둑 안에 물이 고여버리면 상추들이 다 녹아버립니다. 그래서 두둑 높이를 최소한 아무리 안 돼도 한 30cm 이상 하는 게 좋아요. 지금 요건 골이고요. 저는 초생 재배하기 때문에 풀이 좀 있습니다. 골이고 요게 지금 씨앗 뿌린 자리 요게 두둑입니다. 두둑을 최대한 40cm 하면 더 좋고요. 비가 왔을 때 물이 여기 안 들어야 되고, 그러고요. 또 비가 많이 왔을 때 여기가 너무 땅이 질땅 같으면은 상추들이 또 만약에 녹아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시면 이 땅이 잘 보시면 이 돌 같은 게 좀 있습니다. 이러면 또 배수가 잘 되거든요. 이 자체의 배수가 잘 돼야 됩니다. 그러면은 상추들이 여기 보시면 돌 같은 게 있죠, 이렇게요. 이 정도 요런 작은 돌 있죠. 이런 게 오히려 배수가 잘 됩니다. 요래 되면은 땅속의 통기성도 좋아지고요. 자체적으로 배수가 잘 되기 때문에 이 안에 배수되는 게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상추들이 뿌리 활착이 잘 돼요. 그러면은 만약 8월, 저 같은 경우는 15일 아마 16일 씨앗 뿌리거든요. 내일이 오늘 오후에 또 비가 오거든요. 오늘 오후에 비가 많이 오게 되면은 땅이 너무 질면은 내일 아침에 상추 씨앗을 못 뿌리고요. 이제 내일은 비가 안 오니까요. 내일이 땅이 안 질면은 내일 뿌리고, 안 그러면 16일 아침에 뿌립니다. 씨앗은 이왕이면 아침에 뿌려가지고 물을 촉촉하게 주는 게 좋습니다. 정 바쁘시면은 저녁에 뿌리셔도 되고요. 그때 씨앗 뿌리고요. 또 물 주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포인트가, 만약에 주말 농장 하신 분들은 지금 상추 씨앗을 미리 사놓으면 좋습니다. 미리 사놓으시고 상추 씨앗을 8월 15일에서 16일에 17일 뿌리시면요, 거의 9월 한 5일에서 10일 되면 솎아 먹습니다. 그럼 그 상추는 거의 8월 15, 16 뿌리면 9월 16, 10월 16, 11월 16, 11월 한 중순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거의 가을 상추를 먹을 수 있는 거죠. 고래 씨앗을 뿌리시고요. 다시 또 한 9월 중순에 씨앗을 뿌리시면 9월 말, 10월 말, 11월 말까지 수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10월 초순에 상추 씨앗을 뿌리시면요, 10월 말부터 해가지고 11월 말, 12월 초순까지 수확하고 그게 상추 월동이 됩니다. 월동되면 내년 3월 중순부터 해가지고요, 4월달, 5월달, 6월 중순까지 먹었습니다. 그 겨울에 아무것도 안 덮어도 상추는 월동합니다. 워낙 상추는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만약에 조그맣게 비닐을 덮으면은 수분 공급이 안 되면은 오히려 뿌리에 수분이 공급이 안 되면 말라가 죽습니다. 겨울에는 추워서 죽는 게 아니고요, 수분이 공급이 안 되면 뿌리가 말라서 죽습니다. 제 유튜브를 계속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제가 월동상추 이렇게 매년 해가 먹는 거를요. 그렇게 하시면은 10월 초순에 또 상추 씨앗을 뿌리시면 11월 달 한 달, 12월 얼음 얼기 저렇게 수확하고요. 아무것도 안 덮어도 내년 3월 중순부터 해가지고 6월 중순까지 엄청나게 맛있는 상추를 먹으셨습니다. 저는 상추 씨앗을 1년에 거의 한 10번 이상 뿌립니다. 왜냐하면 포도보다는 상추를 솎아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밥 비비면 계란 후라이 하나 딱 해놓으면 끝내주고 맛있습니다. 오늘도 제가 여름 상추도 지금 자라는 거 보여드렸고요. 가을 상추 씨앗 뿌린 시기도 말씀드렸고요. 월동 상추 씨앗 뿌린 시기도 말씀드렸고요. 제 따라 하시면 상추 하나는 거의 한겨울에 12월 중순부터 해가 1월달, 2월달, 3월 중순까지 빼고는 계속 노지에서 수확할 수 있습니다. 상추는 퇴비라든지 비료라든지 상토라든지 아무것도 안 해도요, 씨앗을 뿌리실 때 두둑만 높이 하시고요. 호미질을 해가지고 땅만 엄청나게 깊이까지 한 20cm 보들보들하게 하시고요. 물만 아침 일찍 거의 꾸준하게 땅이 마르면 주면은 아무것도 안 해도 상추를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전문적으로 농사 짓는 분들은 상품성 있게 해야 되니까 뭐 비료 같은 거 좀 합니다. 텃밭 하신 분들은 굳이 판매를 안 하시기 때문에요. 굳이 비료 안 해도 상추 잘 큽니다. 오늘도 제가 가을 상추 파종 하는 시기도 말씀드렸고요. 또 상추 잘 키우는 방법도 말씀드렸습니다.